안녕하세요. 예, 오늘은 어거스틴의 신학과 공간 개념에 관한 신학적 연구입니다. 아, 제 논문은 볼비와 어거스틴과 그리고 틸리히의 이 불안에 대한 부분을 서로 상관하여 연구하는 논문입니다. 그랬을 때 지난번에는 어, 볼비의 애착 이론에 나타난 실존적 불안에 대해서 저희가 살펴보았습니다. 아, 이 불안이라고 하는 것은 비존재로서 어, 인간에게 많은 영향을 미치는 그런 요소입니다. 어, 불안을 느끼게 되면 어, 이제 두려움이 오게 되고, 이제 두려움이 오게 되면 그것은 분노로 표출이 됩니다. 분노로 표출되었을 때는 어, 이제 다른 사람에게 상해를 입히거나 자신을 사, 자신에게 상해를 입히는 그런 현상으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어, 이제 총격을 하신 총격범들이 미국에 굉장히 많이 나타나죠. 그 사람들의 어린 시절을 봤을 때는 매우 불행한 아, 그런 경험을 가지고 있는데, 특별히 이제 학대 같은 것에 놓여 있었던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이것은 애착이 형성되지 않은 것으로 보게 되겠죠. 이제 그렇게 되었을 때 아, 그러한 병증으로 나타나는 경우들이 많이 나타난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어린 아이들을 이제 낳고 키우려고 하는 젊은 부부들 간에는 이 아이들과 애착을 형성하기 위하여 많은 노력이 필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제 어거스틴의 시간과 공간 개념에 관한 신학적 연구를 보려고 합니다. 아, 이것을 살펴보는 이유는 앞서서 볼비의 인간 이해를 살펴보았기 때문입니다. 아, 그렇다면 어, 볼비와 어, 어거스틴과 틸리히를 같이 상관하여 볼 때 어, 이들은 각각 어떠한 어, 인간 이해를 가지고 있는지에 대해서 저희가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랬을 때 저는 철학적 관념에서의 인간, 그리고 어 이제 신앙 안에서의 에, 인간 이해, 또한 이제 신학적으로 보는 인간 이해, 이렇게 세 가지로 통해서 발, 알아보려고 합니다. 자, 이제 어거스틴의 인간 이해의 철학적 관념에서의 인간을 살펴보려고 합니다. 어, 어거스틴의 이제 신학의 어, 기본이 되는 것은 무엇이냐라고 할 때는 신플라톤에 아, 있다라고 하는 경우가 아주 많죠. 대체적으로 어, 실, 신플라톤 철학에 대해서 설명을 하려고 하면은 매우 어, 방대하겠죠. <laughs> 플라톤을 따라가는 어, 그러한 사람들이죠. 어, 이제 대체적으로 일자 개념을 이야기를 할 때 어거스틴에게 영향을 미쳤다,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아, 어쨌든 어거스틴은 간, 관념론적 인간 이해를 가지고 있는데요. 이 관념이라고 하는 것은 어, 이제 뭐 관념론자가 뒤에 헤겔이나 셸링이나 어, 피에, 피히테 같은 사람들에 의해서 어, 나타나기도 합니다. 근데 이 지금에 나오는 이 관념은 생각이에요. 생각에 머물러져 있는, 인간의 인식 안에 있는, 어, 주관적으로 가지고 있는 이러한 것들을 통틀어서 크게 말한다면 관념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논문을 쓰기 위해서는 아, 논문에 들어가는 어, 이제 용어들에 대한 개념을 먼저 확실히 알고 있어야만 됩니다. 어, 그렇지 않게 되면 어, 풀어서 이 단어를 설명하게 되면 글이 매우 장황하게 되고 산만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함축적으로 쓸 수 있는 어, 단어, 용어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본인이 확실히 알고 가야 됩니다. 그리고 제가 어, 논문을 쓸 때 어, 지도 교수님들한테 배웠던 것은 어, 많은 사람들이 알고 있다라고 하는 그런 개념에 대해서는 굳이 설명할 필요가 없다라고 어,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알고 있는 지식은 남들도 알고 있을 것이라고 하는 전제하에 저는 사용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어, 이제 어, 이렇게 해서 이제 관념론적 인간 이해를 가지고 있었다라고 보는데, 이 또한 참고문헌이 다 있습니다. 자, 현실적인 인간을 추구한 아리스토텔레스가 있죠. 아, 그러나 플라톤은 이데아 사상에 훨씬 더 가까워 있죠. 이상주의자라고 할 수 있고, 어, 아리스토텔레스는 현실주의자라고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관념이라고 하는 것은 어쨌든 사람의 생각 안에 머물러 있기 때문에 이상적인 사고라고 볼 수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아리스토텔레스보다는 플라톤의 이데아 사상에 훨씬 더 가까운 것이 바로 어, 플, 어, 어거스틴이라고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어, 어거스틴은 아시다시피 마니교에 있었습니다. 음, 그런데 어, 기독교의 금욕주의가, 금욕주의가 있죠. 금욕이라고 하는 것은 자기를 절제하는 거죠. 그러한 것이 존재했는데 그것을 경험했을 것이다 라고 보는 학자들이 있었어요. 그래서 어거스틴은 자신에 대한 사유를 현재에서 과거의 자신을 바라보고 현재에서 미래를 향한, 향해 나아가고자 하는 지향적 사고를 가지고 있었다라고 보는 것입니다. 어, 이렇게 금욕주의를 제가 먼저 언급을 한 것은 지금 현재에서 과거를 보고 과거에서 미래로 나아간다고 하는 이 어거스틴의 어, 이제 관념이라고 하는 이 생각은 어, 회심을 하고 난 이후 십이 년 후에 어, 현재 그 십이 년 후에 그 현재에서 십이 년 전의 과거를 보는 것이 바로 고백록이라는 책이거든요. 그 안에서 자신이 방탕하게 산 것에 대해서 어, 토로하는 그런 내용이 바로 어, 고백록이에요. 그랬을 때 이 금욕이라고 하는 이 부분에 비추어 볼 때 어, 어거스틴은 매우 방탕한 사람이고 세속적인 사람이고 타락한 사람이라는 거죠. 이제 이러한 부분 때문에 먼저 언급을 하게 된 것입니다. 아, 제가 방금 말씀드린 이 현재에서 과거를 보고 어, 현재에서 미래를 보는 것은 기독교 사상의 아주 중요한 요소입니다. 우리는 현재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현재라고 하는 것은 시간과 공간을 넘어설 수가 없는 인간의 한계 안에서 있는 그것입니다. 그랬을 때 우리는 지금 제가 현재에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립니다. 우리는 현재 가운데 아, 지난 아, 며칠 전에 있었던 어, 엄청난 나라적인 그 사건 안에 휘말려 있었죠. 그러나 그때는 현재였고 지금 이 시간에서는 과거를 보는 거죠. 지금 이 시간에 과거를 돌아봤을 때 그것에 대한 생각을 지금 우리가 하는 것입니다. 그랬을 때 과거에서 나타난 그 며칠 전에 있었던 나라에 있었던 이 엄청난 그 일이 우리에게는 심각한 불안으로 왔고, 이제 미래적으로 우리가 바라볼 때 더 큰 불안으로 왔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어, 집에 있지 못하고 밖으로 나와서 자기의 생각들을 표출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곧 사회적 불안입니다. 이 불안의 요소는 어느 누군가가 어, 또 어떠한 상황들이 어, 우리 인간에게 미치는 그 영향이 어찌할 수 없는 그 상황에서 아주 불행하다고 느끼는 그 상황입니다. 이 불행은 어, 이 불행은 행복을 방해하는 요소이기 때문에 불행에서 벗어나고 싶은 어떤 행동을 하는 것이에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불안을 표출하는 것은 결국은 내가 행복해지고 싶다, 그러한 이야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나 저나 지금 매우 불안한 것은 행복하지 않은 거예요. 그죠? <laughs> 그래서 행복을 위해서 이 불안을 털쳐, 떨쳐버리고 싶은 그런 행위들을 여러분들이 지금 하고 계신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어쨌든 어거스틴은 자신을 사유했어요. 생각을 했어요. 고민을 했어요. 바라봤어요. 그랬을 때 이 선한용이라고 하는 어, 분이 계십니다. 학자세요. 어, 이분은 이 고백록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고백록은, 고백론은 어, 어거스틴이 회심하고 십이 년 후 자신의 과거를 돌아보고 현재를 살피고 미래를 바라보는 신학적 자서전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이것을 제가 인용해서 가지고 왔고요. 어거스틴의 이, 이 고백록 안에는 고백론이라고도 하고 고백록이라고도 합니다. 어, 이제 고백록 안에서는 뭐라고 돼 있냐면, 어, 이제 소년기, 청년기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방탕했던 자신을 굉장히 잘 보여주고 있어요. 아, 이제 단적으로 얘기할 때 뭐 학교에서 그리스어 배우기를 싫어했다. 남의 과수원에 배를 훔치기도 했다. 어, 혁명당을 만들어서 친구들을 사귀었다. 결혼하지 않은 채 동거를 했고 아들도 태어났지만 신분이 맞지 않는다는 이유로 그 여자 아이의 엄마와 헤어질 수밖에 없었다. 뭐 이러한 내용들이 고백록 안에 나옵니다. 어, 우리는 어거스틴을 아주 위대한 교부라고 보고 있고, 어거스틴의 그 신학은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그 신학에 많은 영향을 미쳤는데, 이것은 어, 진보, 자유, 뭐 보수 할 것 없이 모든 사람들에게 영향을 미쳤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랬을 때 이 어거스틴은 당시에 아, 이제 그리스 사람이죠. 어쨌든 로마 사람이죠. 어, 로마, 죄송합니다. 로마 사람이죠. 로마에 있는 전형적인 어떠한 모습들이 나타나고 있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크게 문제되지를 않아요. 대체적으로 어, 그때의 그 사람들이 이러한 행동들을 한 것에 대해서 크게 나쁘다라고 인식하는 그런 문화가 아니었기 때문에 괜찮았던 거예요. 그러나 특별히 어거스틴은 이것을 굉장히 괴로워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것으로 인하여 방황했다. 그리고 갈등했다.
그러면 이 갈등의 요소는 무엇이냐라고 했을 때 외적과 내적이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자기에 의해서 혹은 밖으로부터 자신에게 그러한 갈등의 요소가 왔었다라고 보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거스틴 또한 이 불안이라고 하는, 이 갈등이라고 하는 이 부분에서 벗어나고 싶었어요. 아주 벗어나고 싶어서 이 간절한 욕구를 나타냈는데 그것이 바로 불안에서 벗어나고자 하는 어떠한 피상적인 현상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조금 어려운 용어들이 좀 들어갔지만 여러분들이 다 이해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인간의 이 불안의 역사가 어느 정도 됐었느냐라고 살펴볼 때에 제가 보기에 이제 스토아 학파들이 있었어요. 이 스토아 학파들은 대체적으로 소크라테스의 어, 제자들이 어, 만든 그런 학파입니다. 어, 이제 스토아 학파들은 어, 이제 실천적인 이 부분을 따라간 철학자들이 대체적으로 많았는데, 그때에 특별히 제논이나 혹은 어, 에피쿠로스 학파들이 있었어요. 어, 제논은 금욕주의를 추구했습니다. 왜냐하면 인간 내면에서부터 올라오는 그 욕구가 우리를 불행하게 한다. 이 불행하게 하는 것은 바로 불안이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이 불안의 요소가 우리를 행복하게 하지 않기 때문에 우리 내면에 있는 그 욕구를 억제해야 된다. 금욕해야 된다. 절제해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이것이 바로 제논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 제논이 어, 있었던 그 시대는 기원전 약 사 세기입니다. 굉장히 오래됐습니다. 자, 그런데 같이 스토아 학파의 철학자로 있었던 에피쿠로스 학파가 있었어요. 이 사람들은 어차피 우리 내면 안에 욕망, 욕구가 있으니 그 쾌락을 조금 즐겨라 라고 이야기하는 파도 있었습니다. 이 또한 똑같습니다. 내면에 있는 그 욕구가 우리를 불안하게 하는데 그 불안의 요소를 억제를 할 것이냐 아니면 쾌락으로 자기가 그것을 느끼며 살아갈 것이냐 라는 거예요. 결국은 이 불안은 우리에게 불행을 준다라는 거예요. 행복을 막는 거죠. 그렇듯 이 불행의 역사가 매우 깊었다라는 것입니다. 어쨌든 간에 사람은 자신에게 옥죄는 이 불안에서 행복해지고 싶은 그 욕구를 가지고 이 불안을 떨쳐내고자 하는 것이 바로 인간의 본연의 목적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우리가 기독교인이 되었죠.
기독교인이 되었던 것은 현재의 삶이 그리고 이 죄라고 하는 이 부분에서 벗어날 수 없는 그 불행의 요소입니다. 그리고 이 불행의 요소는 우리가 구원받지 못한다는 것, 죄에서 벗어날 수 없다라고 하는 그 불안의 요소가 내재돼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궁극적인 행복을 찾고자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겁니다. 그 믿는 믿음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리가 구원을 받는다는 거죠. 구원이 바로 내가 현재의 이 불안 안에서 떨쳐낼 수 있고 행복을 추구할 수 있는 그 방향성을 갖기 때문에 그래요. 어, 이것을 굉장히 철학적으로 이야기해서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어쨌든 이러한 것 때문에 어거스틴은 매우 심각한 사-, 상황에 놓였고 어쨌든 자유로운, 음, 그것을 추구했던 그런 사람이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어거스틴은 자기의 불안의 요소를 고백록 안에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나는 세상이라고 하는 이 잡다한 것에 사랑했다 라는 거예요. 관심을 갖게 됐다. 그래서 내 마음이 흩어졌다. 통일되지 못했다. 헷갈렸다. 마음의 분열과 분산이 일어났다. 이것은 바로 잡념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어, 기독교인들이 어, 세상에서 어쩔 수 없이 살게 되죠. 그러나 세상 문화는 기독교 문화하고 다릅니다. 어, 여러분들이 교회 안에 들어오면 바로 어, 무엇을 하지 말아야 되는 것이 금방 알게 되는데 교회 문만 나가면 그것을 잊어버리고 세상이 말하는 것을 쫓아갈 때에 아무런 양심의 가책을 느끼지 않습니다. 양심의 가책은 교회 안에 들어왔을 때 다시 생기는 것입니다. 어떻게 보면 밖에 있을 때는 불안을 느끼지 못하고 어, 교회 안에 들어왔을 때 불안을 느낀다고 할 수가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 불안의 요소를 없애기 위해서 최선을 다해서 예배에 집중을 하게 되는 것이고 또 기도를 하는 것이고 말씀을 보려고 하는 그런 노력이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세상 밖에 나가면 잊어버리게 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마음이 흩어지고 잡념이 우리 안에 들어오기 때문입니다. 어거스틴은 자신의 젊은 날의 그 쾌락과 욕망에 빠져 방황했고 고뇌했던 그 모든 시간을 뭐라고 말하냐면 나는 하나님을 떠나 있었다. 내 자리는 하나님 옆이었는데 하나님 아니었는데 내가 그 자리에 있지 않았다. 결국은 그 공간 안에 있지 않았다. 이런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는 불안하다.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나는 이 세상의 어떠한 정욕에 사로잡혀서 하나님을 떠났고 나의 마음이 어두워져서 하나님 당신의 얼굴을 멀리했다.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어, 어쨌든 어, 어거스틴은 이 분열의 원인을 하나님을 떠나 이 잡다한 세계에 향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이나 저나 마찬가지고요. 어, 지금 우리는 그것으로 인하여 망하는 것입니다. 세상의 종말이 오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라고 하는 이 잡념은 여러 가지 생각이 모여진 거고, 하나, 통일된 어떠한 하나의 생각을 가지고 가야 되는데 이것이 무너졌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이 바로 어거스틴입니다. 그래서 이 잡념은 그럼 무엇이냐라고 기독교 안에서 볼 때는 바로 인간의 본성입니다. 죄성이죠. 어, 저는 어, 이렇게 어, 어거스틴의 인간 이해를 어떠한 변화 속에서 구분하여 살펴보아야 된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통틀어서 어거스틴은 이러하다라고 하는 것보다는 약간은 구별하여 어거스틴을 살펴보는 것이 어떻겠느냐라는 것입니다. 제가 어거스틴의 인간 이해를 다루는 이유는 앞서서 말씀드린 것처럼 상담은 인간 이해를 우선적으로 하기 때문입니다. 인간을 어떻게 보느냐에 따라서 상담 이론이 달라집니다. 그것을, 그것 때문에 어, 이제 볼비를 살펴보기 때문에 어거스틴의 인간 이해도 함께 살펴보게 되는 것입니다. 후에는 틸리히의 인간 이해도 살펴볼 예정입니다. 아, 어거스틴은 이 키케로의 호르텐시우스라고 하는 책을 읽게 되었어요. 이 철학이죠. 그러니까 철학적 관념 안에 있었다라고 하는 부분을 한 번 더 제가 어, 이제 부연 설명을 하는 것입니다. 어, 이 사람의 책을 읽게 됐는데 이때는 마니교회에 있었어요. 그런데 마니교회 교리보다 이 철학자의 이야기가 훨씬 더 와닿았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어쩌면 마니교회 이론보다는 어, 철학자들이 말하는 그 이론이 더 진리처럼 느껴졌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이것도 제가 각주의 참고문헌이 다 있습니다. 이렇게 본다면 어거스틴은 당시 로마 안에 흐르고 있었던 어, 그런 철학적 사조 안에 노출되어 있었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그 문화에 노출되어 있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렇다면 이 철학적 관념은 도대체 무엇을 말할까요? 인간에게. 바로 도덕을 말합니다. 도덕이 뭘까요? 선이죠. 이 선을 행할 수 있느냐 없느냐예요. 만약에 선을 행한다는 것은 내 안에 있는 불안이 다 떨쳐버렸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선을 이루기 위해서는 도덕적인 어떠한 행위를 분명히 해야 된다라는 거죠. 그런데 앞서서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에게는 이 잡다한 잡념이 생기게 되었다라고 했잖아요. 이 잡다한 잡념을 기독교 안에서는 죄성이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러면 이 죄성으로 인하여 우리는 어, 선을 이룰 수 없는 사람이 되는 겁니다. 왜냐하면 죄 가운데 태어났고 죄로 인하여 죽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 죄성은 절대로 선을 이룰 수 있는 어떠한 요소를 가지고 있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무리 도덕을 행하고 싶은 그 마음이 있다 할지라도 어쩔 수 없는 인간의 죄성 안에 있는 이 잡다한 것들이 선을 이룰 수 없게끔 만들고 그 죄성은 우리에게 불안을 안겨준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것을 이루지 못하는 거죠. 도덕적 의무도 하지 못해요. 어, 선을 이룰 수도 없어요. 자신이 자신을 구원할 수 있는 어떠한 것도 가질 수가 없어요. 그러면 인간은 어떠하죠? 유한한 존재이고 벗어날 수 없다면 참으로 비참한 존재가 되는 것입니다. 이것은 하이델베르크 교리문답에 나옵니다. 산문에 나오는데 인간은 비참한 존재인 것입니다. 자신이 무언가를 할 수 없는 거예요. 근데 이 비참한 나를 더 비참하게 보고 더 억누르는 강자들이 있다는 것이 문제겠죠. 나쁘죠. 나쁘, 나쁩니다. 어, 인간 내면의 욕구와 욕망은 우리에게 두려움을 주며 불안을 주며 불행을 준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행복해지고 싶어서 선을 이루려고 하고 도덕적 의무를 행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어떠한 실천을 통해서 우리가 그 불행에서 벗어나고 싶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어거스틴이 본 인간 이해입니다. 어거스틴은 그렇기 때문에 인간의 행복을 어, 도덕적 목표와 동일시한다고 생각을 한 거예요. 스토아 학파가 뭐라고 얘기를 했죠? 서, 불안이 있기 때문에 욕망 안에, 내 안에 있는 욕망 욕구가 불안을 일으키는 요소이다라는 거죠. 그래서 그 불행에서 벗어나고 싶어서 금욕을 하든지 어, 쾌락을 하든지 이걸 둘 중에 어떠한 것든지 어, 택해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한 것처럼 어, 어거스틴은 그러면 내가 행복하고 싶다. 그런데 나는 선을 이룰 수 없는 이 죄성을 가지고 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겠느냐 라는 거야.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 잡념, 잡다한 생각, 흩어진 것, 이 모든 것들은 누구로부터 떠나 있었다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하나님으로부터 떠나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 공간에 내가 있지 않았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불행의 요소요, 불안의 요소이기 때문에 우리는 어디로 가야 된다? 하나님의 공간으로 가야 된다라는 거죠. 이것이 제가 말하는 시간과 공간 안에 있는 어거스틴이 본 공간 개념입니다.
자, 이러한 생각을 가지고 있었던 것이 바로 어거스틴입니다. 어거스틴은 자신을 사유했다고 했어요. 생각을 했어요. 그리고 살펴보았어요. 그래서 두 개의 물음을 가지고 있었는데 인간에 대한 물음과 신에 대한 물음입니다. 어, 이후에 우리가 틸리를 할 것인데 틸리의 신학의 특징은 질문입니다. 물음. 아, 그리고 틸리가 어, 자신의 신학책에 뭐라고 되어 있냐면 나는 아리스토 어, 어, 토마스 아퀴나스의 신학보다는 어거스틴의 신학을 따라간다라고 이야기를 할 때에 제가 보기에는 어거스틴이 질문한 이 물음이라고 하는 인간과 신에 대한 이 물음에 대한 부분 때문에 그렇지 않을까라고 하는 지금 추측을 해봅니다. 확실하지는 않지만요. 자, 이러한 질문은 왜 했을까요? 왜 이러한 인간과 신에 대한 질문, 물음이 필요했을까요? 그것은 바로 그 당시에 약 사백오십일 년에 어, 기독교의 교리가 확립되기 전이었기 때문에 그래요. 어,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어, 그러한 교리가 확립되어 있지 않았기 때문에요. 인간인 예수냐 신이신 예수냐라는 거예요. 이 부분 때문에 지금까지 이단이 발생하고 있고 어, 자기 스스로가 어, 예수라고 자칭하는 사람들은 인간 예수로 보는 거죠. 그러나 우리 교리 안에서는 어, 완전한 인간이시요 완전한 신이라는 거예요. 우리는 완전한 인간입니다. 완전한 신이 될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과 우리는 근본적으로 존재적으로 본질적으로 다른 존재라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자칭 예수라고 하는 사람들 따라가는 그러한 행위는 안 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자, 어거스틴은 이러한 교리 안에서 자연적인 이성이 근본적으로 약해졌던 그 상황 안에서 그래도 신을 좀 파악할 수 있지 않겠냐라는 생각을 가졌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어거스틴은 이 철학에서 말하는 그 인간에 대한 그 불행에 대한 불안에 대한 또 욕망 욕구에 대해서 관심을 많이 가졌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랬기 때문에 인간은 아, 두려움과 불안을 가지고 있는 그 욕망과 욕구가 같이 안에 내재되어 있는 그 처절한 인간이다. 비참하다, 가련하다. 이렇게 본 것이 바로 어거스틴입니다. 그래서 이 상황에서 벗어날 수 있는 방법은 바로 하나님이 계시는 그 공간으로 우리가 가는 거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바꿔서 말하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하나님이 계시는 그 나라에 가는 것이 바로 우리의 궁극적인 행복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짧게 하려고 했는데 벌써 이십칠 분이 다 되었습니다. 다음번에는 신학적 교리 안에서의 인간 이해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어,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세요.